우와, 맛있겠다. 빵을 한번 뒤집어 볼까요? 어떻게 뒤집지? 응? 아니야, 입에 넣는 거 아니에요? 동근?
기차.
기차. 기차 이제 그만하자.
기차.
빵 먹자, 빵. 빵 만들어줘, 엄마. 샌드위치 좀 만들어주세요.
여기.
엄마 샌드위치 좀 만들어주세요. 동근이 책 봐? 동근아.
까꾸.
<laughs> 까꿍했어. 자, 동근 여우 잡아라 해줘. 그러면.
까꾸.
응, 까꿍했어. 동근 여우 잡아라 해주세요, 그러면. 여우 어딨지, 여우? 잡아라 하는 거 어디 있지? 응? 없네. 어디로 갔지? <gasps> 거기 있네. 거기 있다. 여우 잡아라. <gasps> 동근 여우 잡았어? 여기 있다. 짜잔, 잡아라. <laughs> 잡았네. 동근 여우 잡았어? 여우 잡아라 한 번 더 할까? 여우 잡아라. <gasps> 헉, 잡았네. 만세. 짝짝짝, 박수 짝짝짝. 잘했어요.